우리는 누구나 죽을 뻔한 경험들을 합니다. 그것이 사고이거나 질병이거나 정신적 충격이거나 고통이거나 이별의 아픔이거나 배신이거나 나락으로 떨어지는 상황이거나 어쨌든 지금 우리는 살아있어요. 언젠가 키네신 단백질이 오직 나를 위해 평생 뚜벅뚜벅 짐을 나르고 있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지금도 내 안에 있는 약 30조 개의 세포들이 나를 위해, 나를 살게 하기 위해 낑낑거리며 성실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아니 반나절 후도, 아니 단 1초 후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갑자기 내가 있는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고요. 땅이 꺼질 수도 있고 지진이 날 수도 있습니다. 전혀 예상할 수도 없는 일들로 단 1초도 안 되는 순간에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생각과 마음과 돕는 행동으로 나를 더욱 행복하게 해주기로 해요.